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삭함과 쫄깃함을 시간차로 즐길 수 있는 정말 맛있는 감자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감자전에 곁들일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양조간장 2스푼, 식초 1스푼, 고춧가루 4분의 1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오늘의 주인공 감자는 씹는 식감이 좋고 부침하기에 적당한 0.7cm 두께로 썰어주세요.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합니다. 냄비에 물 1리터를 넣은 뒤 소금 1스푼을 넣어 끓여줍니다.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썰어놓은 감자를 넣고 감자가 반 정도 익을 때까지 3분간 익혀주세요. 이렇게 감자를 먼저 초벌해 주어야 부침을 했을 때 겉은 타고 속은 익지 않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이 투명하게 변했으면 감자를 체망에 건져내고 한 김 식혀주세요. 감자가 식는 동안 반죽을 준비합니다. 볼에 부침가루 100g과 물 200ml, 소금 한 꼬집을 넣고 잘 풀어주세요. 부침가루가 잘 풀어졌으면 다진 마늘 1티스푼을 넣어 반죽에 은은한 감칠맛을 더해주세요. 밀폐용기에 준비한 부침가루 75g을 넣은 뒤 감자를 평평하게 깔아주고 감자 위에 부침가루를 뿌려주는 과정을 두세 번 반복합니다. 밀폐용기에 뚜껑을 닫은 뒤 앞뒤로 양옆으로 위아래로 신나게 흔들어주면 부침가루가 감자에 골고루 입혀집니다. 이제 감자전을 만들어줍니다. 부침가루 옷을 입은 감자를 준비한 반죽에 퐁당퐁당 빠뜨려 반죽을 골고루 입혀주세요. 중불에 달군 팬에 식용유 2스푼을 두른 뒤 팬 위에 감자를 살포시 올려주고 앞뒤로 노릇노릇 붙여주면 요리한 직후에는 바삭함으로 감동을 주고 한 김 식고 난 뒤에는 쫄깃함으로 한 번 더 감동을 주는 감자전 완성입니다. 입맛에 따라 청양고추 고명을 올려서 부쳐주면 은은한 매콤한 맛과 뽐내고 싶은 비주얼이 더해집니다. 오늘은 강판에 가는 수고로움 없이 감자 본연의 맛을 고스란히 즐길 수 있는 정말 맛있는 감자전 어떠신가요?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